이렇게 짜서 먹을 수 있어. 제가 이번에 얼바닉에서 이 쇼츠를 샀는데 이게 같이 왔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자리 많은데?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맛있다. 분홍색 맛인데? 그치?
분홍색 맛이야.
그치? 딸기 맛인가 이게?
아니 무화과. 밤에 중식이란 떨린다. 잘 먹겠습니다. 무화과 케이크. 근데 진짜 예쁘다, 무화과.
그 책이
집들 선물을 깜짝 선물. 어머, 이걸 이렇게 다 주는 거야?
약간 자기 접시, 무자기 접시.
너무 좋아해.
너 왠지 좋아할 것 같아서.
우와, 저 태어나서 처음으로 <laughs> 세상에, 유튜브 구독자님이, 어머. 괜찮아? 괜찮아? 예쁘지 않아? 선물 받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에요. 접시인 것 같아요. 두두 베이지 컬러. 뒷면도 너무 예뻐요. 여기다 뭘 해먹지? 해먹긴 해야 될 텐데. 이 질감이 너무 예뻐요. 센스쟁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릴리실크에서 보내주셨던 이 니트 top에 코스 스커트를 입을 거예요. 이 롱 스커트라서 같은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입고 미우미우 벨트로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만 입으면 또 추우니까 위에 리본빛 마켓에서 샀던 트렌치코트 같이 입어볼게요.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샀던 건데 이렇게 아우터 걸치면 오늘 룩 완성! 소매 이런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네크라인도 이렇게 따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 줄 수 있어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골드링으로 포인트. 이거는 울프서커스 제품이고 얼바닉에서 샀어요. 거울 닦아야겠네. 너무 예쁘네요. 포춘백은 브라운이 진리라고 하길래 저는 블랙은 주로 드래곤 디퓨전 백으로 많이 들 것 같아서 브라운으로 샀어요. 저는 lambskin으로 해서 부들부들한 이런 느낌이에요. 얼바닉에서 니트를 하나 샀는데 짜잔! 이 카라가 너무 귀엽고 클래식한 느낌도 같이 있어서 이 니트를 샀습니다. 컬러는 네이비로. 이 two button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얼바닉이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연화동 스토리. 성에 온 것 같다. 여기 등심 돈가스.
만족스러워.
음. <clears throat> 여기.
진짜 조그만데 이게 조그만 게 나오나?
여기 보면 호수가 보이거든요. 와, view가 진짜 좋네. 콘크리트 월. 와, 여기 거제도 우리 갔을 때 그 숙소 느낌 나지 않아요?
그러게.
이게 서리태 라떼예요. 아랑 레몬 파운드. 이거 뭐지? 예쁘다.
조심히 먹어. 쑥 나온다.
진짜? 레몬즙.
레몬이 나오나 본데?
네.
아, 여기 못 올라가는 거야.
한국 교원대래.
아, 한국 교원대?
어. 저기 주차장 저거 꽤 아닌가?
예쁘다. 와, 의자 진짜 높아. 사고 싶다. 엄청 예쁘다, 그리고. 그런 것 같긴 해. 저도 책을 읽고 오케이, 책을 읽고.
포장도 진짜 예쁘게 해주신다.
이거는 르셉템버 아우터 가죽 자켓이고 안에도 똑같이 le17 니트 top을 layered 했어요. 원피스는 코스 제품인데 이건 sleeveless로 된 거라서 오늘은 가죽 자켓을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은은하게 포인트 돼서 좋더라고요. 이제 원피스가 약간 펑퍼짐한 느낌이라서 이렇게 라인을 살짝 잡아줬어요. 이거는 되게 경주 그레이하우스에서 샀어요. 네, 실제로는 약간 이런 톤이에요. 좀 어둡게 이런 식. 머리는 묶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좀 이따 묶을까 생각 중이에요. 저는 오늘 목이 좀 칼칼해서 허니 블랙티랑 오빠는 목이 칼칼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뜨거워. 이렇게 펴발라서 먹겠습니다. 오늘은 이 선물 받은 밤잼을 이 빵에 발라 먹을 거예요. 뿌리기 되게 간편해서 먹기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먹어봤는데 이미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 밤잼 고민이신 분들은 강력 추천입니다. 받은 거라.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작으니까 내가 옹졸해 보이지 않아?
그러게 감동란처럼 생겼다.
맛있게 드세요. 그렇게 먹어본 적은 별로 없지만 그 중에 제일 맛있어.
네. 와, 맛있겠다. 어, 뜨거워. 엄청 굵어. 이러니까 비싸지. 봉구스 밥버거 같다, 뭔가. 귀여워, 포장이. 근데 진짜 비싸다. 일본에서 샀던 브랜드 여기도 있다. 이건 포제스가 향이 제일 좋아요, 이거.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예쁘긴 하겠다. 토슈즈, 슈르, 튤립, 아월 레거시. 이렇게 너무 귀엽죠, 토끼. 맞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먹는 것들하고 다 같이 다 튀김. 도멘데, 에르보주, 물랑, 아르장. <laughs> 어, 너 암컷이니? <laughs> 암컷이에요? 이럴 줄 알았어.
가만히 있으니까 모형 같네.
바다야 열어줘. 우와! 생각보다 정말 협소하네요. 가격 대비 저는 솔직히 별론 것 같아요.
음.
짜잔. 아이스크림 사러 갔다 오려고요. <laughs> 귀여워. 신동엽 씨 좀 닮았다.
감사합니다.
메로나랑 파시.
잘했네.
잘한다.
이게 제가 자주 착용하는 액세서리인데요. 요거는 트리니티 링, 요거는 얼바닉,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로이드인가? 미니골드에서 산 커플링이고요. 요거는 르세이에서 선물 받은 친구한테 귀걸이에요. 요 끝에 버튼이 되어 있는데 발등을 살짝 이렇게 덮을 수 있게 좀 더 많이 덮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밑에는 LFM 거랑 같이 이렇게 입습니다. 요거는 스토프라는 브랜드인데 요거 너무 예뻐요. 캐시미어 니트고 컬러가 딱 제가 찾던 예쁜 올리브 컬러 이거 추천드려요. 둘이 어울릴까 했는데 입어보니까 좀 예쁜 것 같아서. 오! 예쁜데? 짠!
We wrote a life all by ourselves.
우와. 액세서리 너무 예쁘겠다. 귀여워. 우와, 이거 예쁘다. 예쁜데? 오빠의 반지 어때? 와, 설산을 보세요, 여러분. 그림 같다, 진짜. 유명한 백촌막국수에 와봤습니다. 꽃배기는 확실히 많다.
빼고 2,000원대야 들어오는 가격이.
진짜 맛있어요. 진짜 감자가 들어가 있어요.
이번 강원도 여행은 동물들을 보는 날인 것 같아. 엄청 DP가 예뻐요. 그릇 진짜 예쁘다. 이것 봐, 오빠. 이렇게 달 모양으로 이렇게 해줬어.
봄이 오면서 flat shoes를 하나 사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결국 클래식한 더로우를 선택했습니다. 사이즈는 39로 했고요. 사이즈 찾아보니까 up하라는 게 너무 많아서 저도 up했어요, 사이즈를. 더로우 제품은 처음인데 신발로 입문을 하게 되네요. 직접 보니까 사이즈를 up하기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저는 250 신는데 39 사이즈로 시켰거든요. 이렇게 하단에 더로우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 깔끔한 스타일에다가 요 밴딩으로 딱 과하지 않게, 나머지는 뭐 딱히 디테일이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룩을 찾아봤는데 여러 룩에 활용이 잘 되더라고요. 밑에 밑창은 보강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아닌가? 보다. 아까 근데 걔랑 친구 같다.
이거 수저 받침대요. 너무 예쁘다.